어우, 잘 잤다. 오늘로써 행동을 조금 더 줄여봐야지. 유각은, 아니, 화려한 길목은 엄청 화려하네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내 직업은 닌자이자 경찰이지. 내가 바로 <laughs> 닌자 경찰이지. 특수경찰은 이런 경찰 그런 소리 많이 들 수 있겠네. 하지마. 내 집도 누구보다 화려하다고. 이것까지. 헛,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사실 옮겨. 여기에서 작업을 하고, 여기에서 물을 주는 거지. 아, 자, 물 먹어라. 어? 물을 내가 뭐. 아무튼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내 소개는 끝났어. 그럼 간다. 닌자술!